안녕하세요, 코인붐입니다. 오늘은 옥토거래소 관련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. 하이퍼리퀴드 스팟이 끝났고요. 이제 시즌2를 저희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먼저 시즌1을 두 달을 했고요. 하이퍼퓨엘 한 달 했습니다. 그리고 하리스팟 한 달 했고, 시즌2는 아직 정확한 공지가 나오지 않았어요. 1, 2주 이내에 나오지 않을까. 아마 이번 주에 나올 거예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저희가 하이퍼리퀴드 스팟 한 달을 했고요. 3월 20일 HYPE코인 airdrop을 받는데, 이거는 내가 하이퍼리퀴드 스팟 할 때 현물 거래를 가지고 사고팔고 사고팔고 하신 분도 있고 실제로 거래하신 분들도 계시잖아요. 거기에 내가 지불한 수수료, 이 수수료 금액 그 이상은 충분히 나올 것이다 라고 제가 일단 전달을 받았고요. 그리고 이제 더 중요한 거는 뭐냐면, 이 airdrop도 중요하지만 저희가 이때 포인트를 굉장히 많이 쌓았잖아요. 저도 지금 옥토를 하면서 포인트를 제일 많이 쌓은 게 여기서 포인트를 제일 많이 쌓았어요. 근데 제가 팀원한테 물어봤어요. 시즌 1 때 그리고 하이퍼퓨엘 그리고 하리스팟 그리고 이제 시즌 2가 이렇게 있는데 지금 현재 나온 그 포인트가 다 가치가 희석이 된 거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여기에 대한 정확한 얘기를 안 해주더라고요. 이건 따로 공지가 나갈 거다 이렇게 이야기가 됐어요. 그래서 제 생각은 뭐냐면 시즌 1 때랑 그 다음에 하이퍼퓨엘 다 포인트 드랍률이 조금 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. 왜냐면 실제로 이 하이퍼퓨엘 때 저희가 선물 거래를 많이 했잖아요. 저희가 다 시작을 이때 했으니까 선물 거래를 굉장히 많이 했고, 저도 여기에 가장 많은 수수료가 들어갔습니다. 근데 포인트는 굉장히 적게 들어왔어요. 여러분들도 아실 거예요. 포인트는 여기서 제일 많이 들어왔죠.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아마 이쪽에서 포인트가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시즌2에 할당량이 좀 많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차피 선물 거래를 하실 거면 옥토에서 선물 거래를 하시는 게 지금은 맞고, 지금 시즌2가 시작이 되진 않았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차피 내가 선물 거래를 할 거면 지금부터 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지금 이번 주에 거래했다가 갑자기 금요일날 공지가 나왔는데 하이퍼리퀴드 스팟 끝나고 바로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할 수도 있으니까, 그 전에도 이런 적이 몇 번 있어가지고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, 지금 perpDEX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. ED, 엣지X, GMX, 라이터, 백팩, okto. 저는 이 4개를 하고 있는데 다 거래량은 2, 300만 불 정도 다 만들어 놓은 상황이고, 백팩은 좀 많이 해놨고요. 옥토가 제일 많고요. 이 중에서 저는 그래도 제일 깔끔하고 제일 큰 프로젝트가 저는 옥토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옥토에 좀 집중을 많이 하고 있는 편이고요.
그래서 이번 주에 공지가 나올 겁니다. 이번 주에 공지가 나올 거고, 일단 3월 20일 날 거래량 많으신 분들은 airdrop 많이 받을 거예요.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공지 나오면 이 공지에 따라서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시즌2 시작되고 이 다음에 상장이 되겠죠. 뭐 말로는 뭐 4월에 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오피셜이 아니고 정확하게 팀에서 오피셜한 정보가 나와야 되니까요. 그런 부분들은 좀 지켜보면 될 것 같고, 이제 현물 거래는 끝났습니다. 현물 거래 안 하셔도 되고요. 선물 거래는 하시면 됩니다. 다만 포인트가 쌓이는지 안 쌓이는지는 정확히 모르지만 어차피 선물 거래를 할 거면 transaction 포인트라는 게 있기 때문에 그냥 하시면 되고요. 저는 이제 Okto에 대한 좀 긍정적인 부분이 조금 더 커요. 부정적인 부분들보다. 그리고 포인트도 물론 많이 모았습니다. 근데 이제 정확하게 이 포인트 airdrop 비율이 조금 다를 것 같고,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하리 스팟에서 나는 포인트 많이 못 받았어요. 전혀 전혀 그거 할 필요가 없습니다. 시즌2에서 많이 받으면 돼요. 기회는 있다. 아직 한 발 남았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Okto가 정확하게 어떤 건지 잘 모르시는 부분들은 제 텔레그램 들어오셔서 링크 타고 동영상 하나하나 보시면 되고요. 그리고 제 유튜브에 Okto 관련 영상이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. 차근차근 하나하나 보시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